가을 문학기행 시 황유성, 낭송 마마모. 충북 제천 마을에 당도하자 연지 곤지 찍고 분단장한 사과 처녀들이 환한 미소로 글벗들을 맞이한다. 상큼한 사과향을 가득 담아 흔한 이야기 보따리 풀어놓으며 식탁에 둘러앉아 행복 속으로 빠져든다. 액자 속 그림과 커피향 가득 찬 갤러리에서 동인지 출판 기념식이 열리고 사랑의 열기로 태풍도 비껴간다. 시간은 시샘하듯 서쪽으로 부지런히 달려가 두 팔 벌리고 기다리는 의림지 품에 안겨 아쉬움에 작별 키스를 한다. 기쁨으로 홍조를 띤 벗들의 얼굴처럼 가을빛으로 붉게 물든 버스가 흥겨운 기타 소리에 맞추어 어깨 춤추고 어둠이 드리운 정적을 가르며 달린다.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기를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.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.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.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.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 뿐입니다.